네, 반갑습니다. 부산을 중심으로 전국을 무대로, 전 세계를 무대로 열정적으로 피엠 사업을 펼치고 있는 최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피엠을 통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네, 여기 제가 피엠을 통해서 어, 저 자신은 성공을 했다라고 생각하지만은 앞에 있는 리더분들 앞에서 이런 얘기 하니까 쑥스럽기는 합니다만 저는 제 스스로한테 굉장히 만족스럽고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누구의 얘기가 아닌 제 얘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피엠에 대한 신념은 진짜이기 때문에 그 신념을 어, 얘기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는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저, 저의 소개자분한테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고요. 그리고 저, 제 파트너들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이 자리에 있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의 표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피엠 먹고 효과를 다 보셨죠? 네. 저는 효과를 봤을까요? 안 봤을까요? 봤어요. 크게 봤습니다. 그래서 어, 젊은 제가 보기보다는 안 젊습니다. <laughs> 제가 피엠 먹고 어, 효과를, 어떤 효과를 봤는지 말씀드리고자 하고요. 그리고 어, 사실은 저는 피엠 만나기 이전에는 영양식품에 대해서 어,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얘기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다 제품 얘기만 하고 사업 얘기만 하고 본인이 좋아진 얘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신뢰할 수가 없었고요. 그리고 제 눈에는 그 영양제품이 불량식품처럼 보였습니다. 좀 고집스러웠죠. 그래서 처음에 피엠을 만났을 때 누군가가 저에게 전달을 했을 때 바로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그냥 먹겠다고 얘기만 하고 버렸습니다. 근데 그 먹기 편한 알약을 줬더라면 버리지는 않았을 텐데, 그 누가 주면 먹기 편한 것은 안 먹는 것보다 먹는 게 나으니까 먹기는 했습니다만 효과를 본 적이 없으니 신뢰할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첫 번째 만남은 쓰레기통에 버렸고, 그리고 두 번째 만남은 이제 제 소개자가 일 년 동안 저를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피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봤을 때 제가 워낙 신뢰하는 분이고 좀 뭔가 달라 보였어요. 얼굴 색깔도 달라 보이고. 제가 사실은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들을 수 없었던 이유는 아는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듣는 귀가 없고 보는 눈이 없으니까 누구의 말을 들을 수가 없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지금은 당당하게 마-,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고졸이고 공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돈 버는 기술도 없었고요. 돈을 버는, 보는 눈, 듣는 귀를 알려주는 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루하루 그냥, 어, 떳떳하게 살고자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었는데, 어, 소개자의 소, 다 워낙 멋진 모습을 하고 있길래 무슨 일을 합니까? 저도 뭔가 소개시켜 주십시오 했을 때 여기 앞에 계신, 어, 리더자 분들을 소개받고 그 다음에 피엠을 소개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피엠이 굉장히 뭔가 있어 보였어요, 그때는. 근데 그 동일한 제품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나중 돼서 알게 됐어요. 그리고 피엠 회사도 아 그래, 올림픽 선수가 먹는다고 하니 먹어야겠다, 한번 해봐야겠다. 저는, 어, 피엠 사업을 하면서 굉장히 놀랬던 것이 올림픽 선수가 먹는다고 하는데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저도 올림픽 선수들이 먹는다고 하면, 도핑 테스트를 통과했다고 하면 너무나도 대단한 제품이라는 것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가치를 함께 전달해야겠다 마음먹고 제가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요. 제 임상은 어, 사십 대가 넘어가면서 이제 몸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눈도 침침해지고 술을 좀 많이 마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컨디션이 회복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 컨디션이 회복이 안 돼요. 꼭 이 소금에 절여놓은 생선처럼 피로에 막 절여 있는 겁니다. 보는 사람마다 피곤하다고 하고. 그래서 제가 뭐가 바뀌었냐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외모가 바뀝니다. 이렇게 안 생겼어요. 잘생겨졌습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농담입니다. 아, 생김새도 바뀌고 뭔가 활력이 넘쳐 보이니까 저는 피엠을 먹고 눈도 좋아지고 변도 좋아지고 피로도 회복이 바로 되고, 그리고 남자한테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스폰서님은 저보고 맨플러스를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먹으면 안 된다. 사장님은 전봇대 다 뽑힌다.
그래서 그러한 에너지로 피엠을 어, 전달을 제가 권유를 한 적은 없습니다. 이 말을 하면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저는 단 한 명도 권유를 하지 않았습니다. 물어보게끔 만들었어요. 그리고 묻는 말에만 대답을 해줬습니다. 제 임상만 얘기했고요. 그 신념을 전달했습니다. 그러니까 다 달라고 했습니다. 달라고 할 때 그냥 주기 싫었어요. 너무 좋은 건데 바쁜 척 했어요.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알려주겠다. 저 쫓아다녔습니다. 저를. 그 다음에 섭취를 하니까 이분들이 임상이 나고 바로 스폰서한테 연결을 시켜서, 저는 아는 것이 없기 때문에 스폰서님들이, 그러니까 성공하신 분들이 다 알려주시죠. 피엠의 가치라든지 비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실 때 저도 같이 듣고 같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 안에서 이제 성공하신 분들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점점 보이기 시작하고 점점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내가 정말로 성공한 사람을 따라가야 되는구나. 정말로 운이 좋았죠. 누구를 만나느냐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피엠을 어떤 사람을 통해서 만났을 때는 쓰레기통에 버려졌고, 또 어떤 분을 통해서 만났을 때는 제가 이 제품이 정말로 제가 임상에 나오고 나서 두 가지 깨달음이 일어나는데요. 하나는 시체 빼고 다 전달할 수 있겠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다 먹게 되겠다. 이거 깨달았습니다. 정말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자, 스폰서 제 소개자분이 피엠의 가치를 알려주시고 저는 그 가치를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변질시키지 않고 제가 잘하는 것이 어, 제 생각을 좀 내려놓는 것을 잘합니다. 제 생각을 집어넣지 않고 스폰서가 바라보는 그 방향성을 맞추는 데만 집중하고, 그렇게 힘을 합치다 보니까 파트너도 따라오고 세 명이서 그 신념이 하나가 됐을 때 굉장한 에너지를 발휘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제가 이제 혜택을 보게 됐는데, 사실 이렇게 보면은 뭐 차도 비엠더블유도 뽑고 하지만은 운전면허도 없었습니다. 제 별명이 뚜벅이었어요. 저는 차를 사는 게 이해가 안 갔습니다. 다 여기도 차 있고 저기도 차 있고 얻어 타기만 하면 되는데, 사실은 없기 때문에 돈이 없으니까 가난뱅이고 공부도 못하고 그렇게, 제 말 진짜입니다. 보기엔 멀쩡해 보이지만은 <laughs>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피엠에 대한 어떤 진정성은 정말로 누구보다 진짜였다고 생각합니다. 자, 승차감도 좋지만 하차감도 좋은 피엠 누가 파트너가 찍어줬는데 어, 넣어봤습니다. 어, 피엠을, 어, 피엠에 제가 보너스도 받고 많은 혜택을 받지만은요, 여행을 보내준다고 이렇게 문자가 왔습니다. 사장님, 세이셸 갈 겁니까? 네. 그럼 여권을 보내주십시오. 네, 말은 했지만은 갈 마음이 없었습니다. 별로 여행에 관심도 없고 세이셸이 뭐 하는 곳인지도 모르겠고 찾아보니까 아프리카. 그래서 그때 또 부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안 가려다가 휴직을 하게 됐고, 그때 여기 직원분들이 굉장히 친절합니다. 굉장히 잘해주시고, 아, 제가 놓친 것이 있는데 제 성공 요인에는 이 본사 시스템을 잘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그 큐엠이라든지 이런 인센티브라든지, 그리고 비에이 그 오 플러스 원 행사 시스템을 잘 활용해서 제 나름대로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저한테 살짝 짜증을 냈습니다. 제가 여권을 제일 나중에 보냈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사장님만 여권을 안 보냈다. 화를 살짝 짜증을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여권 사진 보내고 갔는데, 와, 저는 피엠의 클래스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로 대단했어요. 모든 것이 초호화, 사업자를 위해서 환경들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섬을 통째로 빌려서 우리가 휴양, 휴식도 취할 수 있고, 저는 휴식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일어나서 밤 끝까지 잡고 있었어요. 왜? 파티를 즐겼지만 제 세포 구석구석 그것을 담아가서 전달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일, 매일매일 숨 쉬었습니다. 한국에서 미친 사람이 왔다 이랬습니다. 정말로 제가 어, 이렇게 피엠의 어떤 열정을 가지고 하니 셀세도 가고 윈터 리더십도 가고 아이엠엠 트레이닝도 갔습니다. 제가 처음에 피엠을 만나고 첫 달에 일월 달에 엠엠을 갔는데 엠엠을 간 줄 몰랐어요. 뭔지도 몰랐으니까 다음 달에 사장님이 엠엠을 했으니 아이엠엠을 가보십시오 라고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확인했습니다. 제가 몇 점인지. 육천사백 점이 있더라고요. 본격적으로 이월 달부터 했습니다. 네, 뭔가 잘 되는 것 같으니까 스폰서님께서 그냥 브이피 하십시오. 아, 네, 알겠습니다. 브이피에 집중했고 브이피를 갔고요. 이브이피에 다음 달에 집중했고 이브이피에 갔고요. 뭔지도 모르고 갔습니다. <laughs> 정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체기가 있었습니다. 자만심도 생기고, 그래서, 어, 십일월 달에 피티를 가서 네, 보너스를 잠시만요. 어, 보너스를 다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피티 갈 때는요, 어, 노래를 불렀습니다. 피티송을 불렀어요. 여기서는 제가 부를 수는 없지만은 너무나도 부끄러운, 아니 너무 말도 안 되는 그냥 막 피티 피티 송 피티 피티 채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피티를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채 피리 피리 채 피리 피리 채 만 번을 불렀습니다. 그렇게 해서 갔어요. 자, 미래 목표는 정체기가 있었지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월 달에 에스피를 가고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달에 피, 아니다, 유월 달에 지피를 가고 십이월에 피피를 가고 시월 달에 씨엘을 갈 예정입니다. 저는 반드시 씨엘을 갈 겁니다. 약간 농담이지만은 제가 씨엘을 못 가고 무덤 속으로 들어가면 다시 반에서 뛰쳐나와서 씨엘을 갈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문구입니다. 가슴 뛰는 삶을 살아라. 가슴 뛰는 일을 하라. 그것이 최고의 명상이다. 그래서 가슴 뛰는 삶을 살면 당신이 당신에게 모든 에너지를 준다. 그래서 저는 너무나도 가슴이 뜁니다. 피엠은 제가 꿈을 펼칠 수 있는 최고의 무대이고, 그리고 오토십은 그 무대의 입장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피엠을 통해서 순간순간 가슴 뛰는 삶을 여러분들도 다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